네, 감사합니다. 기회를 주신 외교부 코이카 감사드리고요. 또 지난 몇 년간 많은 파트너십의 insight를 제공해 주신 유엔디피 서울정책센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민간기업의 SDG 접근 전략에 대해서 오늘 다섯 가지 정도 있는데요. 그중에 두 가지 부분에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회사는 사회적인 이슈가 또 다른 혁신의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관련된 역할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사회적 가치와 재무적인 수익을 같이 만들 수 있는 사회혁신 비즈니스 모델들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또 오늘은 개발협력 부분에 있어서 어, SDG 열일곱 개의 목표들이 어떻게 연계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탐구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임팩트 투자를 통해서 사회혁신에 금융이 연결될 수 있는 지점들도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한국의 최근 올해부터 시작이 되는 사회성과 연계 채권이라는 Social Impact Bonds의 운영기관에 저희가 설립에 참여를 했고요. 또 에스아이비에 대한 첫 민간 투자자로서 올해부터 서울시가 진행하는 첫 번째 에스아이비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을 개발협력과 연계를 해서 진행될 수 있는 개발 성과 연계 채권 디아이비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올해 스탠포드 대학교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디아이비의 연구 과제가 어, 종료가 될 예정입니다. 또 저는 유엔디피의 민간협력개발센터의 자문위원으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어, 이스탄불 센터는 전 세계에 있는 유엔디피의 여섯 가지 핵심 센터 중에 한 부분이고 전 세계에 있는 민간 부분의 협력과 관련된 모든 사업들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총 네 가지의 주제 영역이 있는데요. 그중에 하나는 inclusive 비즈니스 모델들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는지, 개발할 수 있는지를 돕고 있고, 두 번째는 민간 기업이 다양한 개발도상국에 있어서, 어, 취약계층의 그 역량을 어떻게 강화할 수 있는지를 돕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임팩트 투자라는 기법을 통해서 개발 협력에 민간 지원이 들어올수록 돕고 있고요. 또 네 번째는 재난이라든지 취약 그 지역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회복 탄력성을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두 개의 민간 기업의 SDG 접근할 수 있는 접근 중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먼저 첫 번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발간된 보고서가 있습니다. 지속가능 경영원에서 국내 씨에스알 트렌드 조사에 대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민간 기업의 씨에스알 전문가분들 그리고 씨에스알 실제 담당자분들 백여 명이 설문조사에 참여를 하셨는데요. 어, 이천십육 년에 주요한 이슈 가운데 하나가 가장 많은 총점을 얻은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는 것으로 실제 설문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어, 기업의 실제 실무자들만의 그 응답을 봤을 때도 여전히 이천십육 년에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세 번째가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는 부분들이 만들어졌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한 많은 고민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천십오 년에 피더블유씨에서 발간한 보고서를 보게 되면 조사에 응답한 글로벌 기업의 구십이 퍼센트는 에스디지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액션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답한 기업들은 조사 기업 중에 칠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구체적인 전략들을 에스디지와 연계하고 있는 것도 이십구 퍼센트였고요. 하지만 단 십삼 퍼센트만이 구체적으로 이것을 실행할 수 있는 전략과 툴이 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갭들을 줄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툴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따 다음번에 발표를 들으실 유엔지씨에 있는 에스디지 컴퍼스가 굉장히 포괄적인 접근법을 말씀드리고 있고, 또 방금 말씀드릴 유엔디피에 나오게 되는 또 다른 toolkit이 곧 또 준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toolkit은 사월 중순에 전 세계에서 오픈이 될 예정이고요. 몇 가지 부분에 있어서 비즈니스를 실제로 어떻게 에스디지에 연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몇 가지 실마리와, 아, 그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양한 인터랙션이 가능한 포맷을 통해서 실제 에스디지와 기업이 어떻게 접점을 만들 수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고, 총 여섯 단계의 성숙도 혹은 준비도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발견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네 가지의 단계를 통해서, 어, 에스디지의 맥락의 비-, 포용적 비즈니스를 어떻게 설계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실 수 있는데요. Understand, Evaluate, Iterate, Improve 네 가지 단계를 통해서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 설계에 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toolkit의 한국의 적용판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졌을 때 실제 기업의 실무자분들께서 전략을 수립하고 또한 이런 부분들을 사내에 전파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다음 오월 달에 또 외교부와 함께 준비하고 있는 포럼에서 실제 유엔디피의 어, 네토 소장이 직접 와서 이런 toolkit에 대한 한국 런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다섯 가지 접근 중에 마지막 두 번째 접근을 마-, 어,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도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큰 기업들이 왜 작은 스타트업들과 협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굉장히 흥미로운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도 큰 기업들과 스타트업은 협업해야만 하며 이는 단순한 재무적 거래 목적을 넘어서 미션 지향적이어야 한다. 경쟁 대신에 협업을 할 때 이들의 성공 확률은 높-, 높아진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큰 기업과 작은 스타트업들은 각자의 강점이 달, 다, 다른 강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상품과 서비스 그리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발견하는 데 있어서는 전통적으로 큰 기업보다는 굉장히 작지만 빠르고 혁신적인, 어, 작은 조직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때로는 잘 알지 못하는 시장과 새로운 고객들을 발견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혁신 조직의 성과들이 굉장히, 어, 많은 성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통 채널과 고객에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큰 기업들이 가진 장점들이 굉장히 많고 또 기존에 가지고 있는 직원의 리소스들과 공급망의 역할에 있어서는 큰 기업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infrastructure의 역할들이 굉장히 큰 것으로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점 전략을 활용하게 된다면 작은 기업들, 소셜 벤처나 사회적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이점들과 큰 기업이 가지고 있는 이점들을 연계했을 때 새로운 임팩트가 나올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의 연계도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제안드린 몇 가지 방법들은 먼저 에스디지에 있는 다양한 개발 협력의 언어들을 비즈니스의 언어로 바꾸는 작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백육십구 개의 세부 목표가 비즈니스 관점에서 이해될 수 있는 언어로 해석이 됐을 때 저희들은 에스디지에 연계할 수 있는 접근들이 더 많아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또 몇 가지 프레임을 통해서 구체적인 도움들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따가 SDG 컴퍼스에 대한 내용들을 다음 발표를 통해서 들으시게 될 텐데요. 다양한 value chain별로 어떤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가 있고 또 내부의 조직에 어떤 기회가 있는지를 아시게 되면 외부에 있는 열일곱 개 SDG 또 백육십구 개의 세부 목표와 어떻게 매칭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을 유엔이라든지 혹은 다양한 파트너 기관들과 함께 어떻게 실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여러분들이 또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현재 국내에 에스디지와 관련된 활동을 이미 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과 소셜벤처의 매핑 작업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매핑이 완성이 되게 되면 많은 기업들에게 어떠한 활동이 가능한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저희가 대기업과 소셜벤처 파트너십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 한 사례는 이랜드그룹과 바이맘이 작년부터 진행했던 한 가지 사례입니다. 구체적으로 에스디지의 삼 번 그리고 십삼 번의 골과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요. 실내 난방 텐트를 통해서 에너지 취약계층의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난방비를 절감하기 때문에 기-, 어, 이산화탄소의 절감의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소셜 벤처와 또 이미 기획, 생산, 마케팅 부분에 있어서 많은 역량을 가지고 있는 이랜드그룹이 함께했을 때 굉장히 커다란 솔루션들이 나올 수 있을 거, 이, 나올 수 있었고요. 이런 부분들을 해외 마켓 시장을 통해서 더욱더 많은 탄소 배출의 절감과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비즈니스 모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런 다섯 가지 단계를 통해서 기업은, 어, 에스디지에 연계할 수 있는 어떤 역량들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내부 시스템에 연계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탐색을 하실 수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을 볼 수 있는 사내 챔피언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교육과 워크숍을 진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세 번째는 기존에 현존하는 제품과 서비스 중에서 에스디지와 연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탐색하실 수가 있고, 또 네 번째는 외부에 존재하는 다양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공모를 하셔서 실제로 새로운 제품과 서비스의 협력 개발을 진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랜드 그룹은 다음 달부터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을 열게 돼서 그 가운데 다양한 외부의 협력 기회들을 모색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에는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로서 이런 부분들을 수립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유엔디피와 미스크는 커뮤니티를 창설을 하고 이를 통해서 다양한 혁신의 기회들이 어떻게 확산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점들을 탐색을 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 모인 커뮤니티의 몇 분, 몇, 어, 소셜 벤처에서도 이 자리에 함께 왔고요. 바깥쪽의 활동에 대한 내용들을 저희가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열한 개의 소셜 벤처들은 자신들의 사업적인 목적과 구체적인 에스디지에 어떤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한 선행 지표로서 많은 인사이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에스디지가 어떻게 연결돼서 비즈니스가 될 수 있고 고객이 혹은 수혜자가 혹은 공급과 유통과 다양한 value chain 상에서 어, 에스디지와 비즈니스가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굉장한 혁신적인 선행 지표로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시면서 또 소셜 벤처가 가지고 있는 혁신성들을 비즈니스 모델로 함께 만들어가는 기회들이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사월 십오일에 유엔지씨와 저희와 코쓰리, 슬로워크 네 개 기관이 합동으로 해서 에스디지의 이해와 참여라는 주제로 또 다른 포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날 저희가 함께 나눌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유익한 발표를 해주신 김정태 대표님께 감사의 뜻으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